여보세요.
아이고, 전 사장님.
<laughs> 아이, 왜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야, 맨날.
<laughs> 아, 유튜브나 하자고 전화했지.
아니, 나 유튜브 시작했어. 벌써 하고 있어.
알아, 아는데 그 요즘 잘 안 되잖아.
아이, 뭐 잘 안 될 게 뭐가 있어. <laughs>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
야, 전승배 오복남 그림 좋잖아.
같이 하자고?
같이 해.
그러면 의정부로 와, 지금. 그러면 얘기 좀 해보게. 아니, 아이, 머리 뭐야, 씨. 아니, 유튜브를 갑자기 안 하다가 할 생각도 없다가.
저건 뭐야? 카메라 찍는 거야?
원래 다 찍는 거야, 이경이 유튜브를 하나를 모르니까. 아이씨. 봐봐, 내 거 들어가가지고 댓글 봐봐. 사람들 댓글 봐봐.
네 거?
어, 연기, 그러니까 유튜브 연기는 그러니까 따로 있어. 방송 연기랑 틀려.
그러네.
봐봐, 댓글 봐봐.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.
발연기 남자 주작티 겁나 난다. 좋아요 두 개 박혀있는데? 답글에 왜 이렇게 표정 연기가 점점점 키키.
그리고 그리고 머리 뭐야?
머리 왜?
오케이, 비주얼 인정. 근데 머리를 유튜브를 찍으려고 머리를 가위로 자르려고 그래.
어.
그러면 자를 수 있어? 봐. 이게 유, 이게 유튜브는 머리를 잘라야 될 수도 있다고. 갑자기 느닷없이 뭐 머리를 잘랐을 때 반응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
그걸 왜 해?
내가 지금 여기를 머리를 이, 이, 이만큼 잡아서 잘라, 지금 잘라. 잘라도 돼?
안 되지.
잘라도 돼?
미친놈 아니야 이거.
아니, 같이 하려면 이름이 있어야 되잖아. 지금 ttolbaeya로 그냥 하면 안 되잖아.
그지? 그래서 내가 몇 개 생각해봤거든.
뭔데? 이름도 잘 사람들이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거 좀 한 번 딱 들으면 알만한 걸로 해야 돼.
아이고, 그런 거 다 생각했지. 야, 딱 봤을 때 입에도 좀 잘 붙고, 그리고 딱 들었을 때도 기억하기 쉽고, 그리고 너랑 나랑 이제 두 명이서 하는 거고, 그리고 우리 둘 다 남자고, 그러니까 불알.
응, 응. 어. 내가 옛날부터 많이 봐왔지만은 욕하는 게 있어가지고.
보살됐지. 옛날이랑 달라.
보살됐어 확실히?
응.
아니, 그러니까 유튜브를 같이 하면은 무조건 참을 수 있어야 된다고.
뭘 참어. 다 참지. 참으면
에이!
<laughs> 이게
참을 수 있지?
갑자기?
<laughs> 우유 먹어, 제피 우유 먹어.
이게 뭐 하는 거야?
제피 여기 우유 먹어. 우유, 우유. 우유.
야!
오, 좋았어. 일단 첫 번째 합격. 어, 씨발! 제발! 아, 씨발!